주인이 죽자 굶어가며 지키던 금 간 항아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일주일째 되던 날, 민호는 서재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먼지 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그제야 아버지가 정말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걸 실감했다. 보리야, 들어가자. 진돗개가 꼼짝도 하지 않았다. 보리는 내가 어릴 적부터 아버지 옆에 꼭 붙어 다니던 아버지의 반려견이었다. 아버지가 나이 든 만큼 반려견 보리도 나이가 들어가고 있었고 둘의 노년은 다른 가족보다 더 애틋했다. 하지만 얼마 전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로 보리는 거의 먹지도 않고 하루 종일 서재 문 앞에 엎드려 있었다. 수의사는 반려견의 애도 기간이라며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고 했지만 민호는 확신할 수 없었다. 아버지가 떠난 빈자리도 아직 힘든데 보리까지 떠나게 된다면? 서재 안을 둘러보았다. 서재 안 책상 위에는 아버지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생전 아버지의 모습 그대로였다. 책장에 꽂힌 책들, 오래된 나무 책상, 그리고 중앙의 유리장 안에 놓인 작은 백자 항아리까지. 무엇하자 바뀐 것이 없었다. 민호는 그 항아리를 보며 어린 시절을 떠올렸다. 아빠, 저게 뭐예요? 건드리면 안 돼. 내가 더 크면 이야기해주마. 언제나 같은 대답이었다. 조금 더 컸을 때에도 민호가 항아리를 향해 손을 뻗을 때마다 아버지는 다급하게 막아섰고 보리는 낮게 으르렁거렸다. 항아리는 곳곳에 금이 가있고 유약이 바래져 있었지만 아버지는 그것을 넣은 유리장까지 마련하여 보물처럼 지켰다. 민호가 항아리 쪽으로 다가서자 보리가 벌떡 일어나 미친 듯이 짖어댔다. 보리야, 나잖아. 진정해. 개의 눈빛이 날카로웠다. 슬픔이 아니었다. 경고였다. 민호는 한 걸음 물러섰고 보리는 그제야 짖음을 멈췄다. 대체 저 안에 뭐가 들었길래? 개가 물건을 지킨다. 그것도 주인이 죽은 후에? 수의사인 친구 재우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동물병원 진찰대 위에서 보리는 축 처진 채 가만히 있었다. 체중이 이 킬로그램이나 빠진 상태였다. 애도 기간치고는 반응이 이상해. 슬퍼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지키려는 것 같아. 개들도 주인의 유품에 집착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 특히 주인이 생전에 중요하게 여긴 물건이라면. 그런데 나한테는 공격적으로 나와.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그 항아리에 손을 대지 못하게 평생 훈련시킨 것 같아. 재우는 보리의 눈을 들여다보다가 한숨을 쉬었다. 이 개는 지금 임무를 수행하고 있어. 주인이 죽었어도 마지막 명령을 따르는 거야.
문제는, 문제는 그 명령이 풀리지 않는 한 보리는 계속 이럴 거야. 먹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결국 죽을 때까지. 민호는 입술을 깨물었다. 항아리를 치워야 할까? 그럼 더 난폭해질 수 있어. 차라리. 재훈이 말을 멈췄다. 차라리 보리를 밖으로 유인한 뒤에 그 안을 확인해봐. 내 아버지가 왜 그렇게까지 그걸 지키려 했는지. 민호는 밤늦게 서재로 돌아왔다. 보리는 여전히 문 앞을 지키고 있었다. 개의 눈빛이 희미한 불빛 아래서 반짝였다. 보리야, 잠깐 우리 나가서 간식 먹을까? 아버지가 챙겨주시던 방식으로 만들어봤는데 너가 이거 먹고 힘냈으면 해서. 보리를 거실로 유인한 뒤 아버지께서 챙겨주시던 보리의 최애 메뉴를 마련해 놓았다. 보리도 그 냄새가 그리웠는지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대기 시작했고, 보리야, 먹고 있어. 미안해. 라고 조용히 말하고 아버지의 서재로 조용히 향했다. 민호는 두꺼운 장갑을 끼고 서재로 들어갔다. 혹시라도 보리가 사납게 짖어대며 달려들 것을 대비했다. 한참 유리장을 열어 항아리를 꺼내는 순간 보리가 먹다 말고 서재로 달려와 민호에게 달려들었다. 민호는 재빨리 두꺼운 장갑을 낀 손으로 보리의 입을 막아보려고 했다. 개의 이빨이 장갑을 물어뜯었지만 민호는 놓지 않았다. 아빠, 죄송해요. 반대 손으로 항아리를 들어 바닥에 내리치는 순간 보리의 짖음이 멈췄다. 깨진 조각 사이로 누렇게 바랜 편지 한 통이 떨어졌다. 민호가 편지를 펼치자 보리는 조용히 다가와 그의 발치에 엎드렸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이 마침내 온 것처럼. 편지는 아버지의 젊은 시절 필체로 빼곡히 적혀 있었다. 내가 죽거든 이 편지를 민호 네가 발견해주면 좋겠구나. 천구백칠십오 년 겨울, 나는 배가 많이 고팠습니다. 아니, 그건 변명입니다. 나는 탐욕스러웠습니다. 내겐 하나뿐인 절친한 친구 박영수가 있었습니다. 그 녀석의 집에는 대대로 내려온 백자 항아리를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명장의 작품이라고 하더군요. 그 집안의 자랑이었죠. 영수는 가난했지만 그 항아리만은 절대 팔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골동품상들이 그 항아리에 큰 돈을 걸었다는 걸. 그리고 영순의 집 뒷문에 자물쇠가 헐거워져 있다는 것도. 가난에 허덕여 매일같이 굶었던지라 배가 몹시 고팠던 나는 결국 그것을 훔쳤습니다. 친구의 집안을 망치게 될지도 모르고 항아리를 헐값에 넘겼고 그 돈으로 가난에서 벗어날 사업 밑천을 마련했습니다.
영순의 집안은 그 후 급속도로 기울었습니다. 대대로 내려오던 보물이 사라진 후로 그들에게는 운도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영수를 볼 낯이 없어 도망쳤습니다. 더 이상 영순의 가족이 쫓아오지 못하도록. 삼 년 후 어느 날 동창이라는 녀석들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영수가 한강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다고. 나는 이십 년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항아리를 찾았을 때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세월이 지나는 동안 제대로 관리되지 못했던 항아리는 곳곳에 금이 가 있었고 유약은 바래져 있었습니다. 골동품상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원래 가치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고 하더군요. 복원해도 소용없다고. 이미 균열이 깊숙이 들어가 있어서 언제 부서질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샀습니다. 내가 처음 훔쳐 팔았던 그 헐값의 세 배 정도 되는, 하지만 원래 가치인 수억 원과는 비교도 안 되는 삼백팔십만 원에 이것이 내가 되찾을 수 있었던 전부입니다. 시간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민호야, 영수의 딸 박선아를 찾아주렴. 마지막으로 확인한 주소는 이 편지 뒤에 적어두었다. 이 항아리와 함께 내가 적어놓은 편지와 통장을 전해주렴. 내가 훔쳐 판 돈의 삼십 년치 이자를 계산해서 쌓아둔 것이 삼억이란다. 그리고 전해주렴. 이 아비는 평생 비겁한 도둑으로 살았다고. 용서를 구할 자격도 없다고. 그리고 이것마저도 용기가 없어 너에게 대신하는 이 아비를 용서하지 말거라. 미안하구나. 민호의 손이 떨렸다. 보리는 여전히 조용히 그의 곁에 누워 있었다. 보리의 눈빛은 더 이상 날카롭지 않았다. 마치 긴 임무를 마친 군인처럼 평온했다. 민호는 한참을 읽고 또 읽었다. 내게 주신 사랑을 생각하면 아버지가 도둑질을 했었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지금에서 이 내용을 알리는 게 맞을까에 대한 고민도 한참 되었다. 하지만 일단 아버지의 유언을 들어드리고 싶었다. 그동안 이 항아리와 함께 아버지는 어떤 생각 속에 살고 계셨던 걸까? 우선은 박선아라는 여자를 찾아야 했다. 아버지가 적어놓은 주소를 몇 번 찾아가 박선아라는 사람을 찾아보았다. 박선아는 낡은 빌라 이 층에 살고 있었다. 몇 번의 고민 끝에 이 층으로 올라가 벨을 눌렀다. 조금 있으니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문을 살짝 열어주었다. 그리고는 민호를 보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누구세요? 이종만의 아들입니다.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선아의 얼굴이 굳었다. 들어오세요. 집안은 검소했다. 오래된 가구들과 바랜 벽지. 선아는 민호에게 차를 내오며 조용히 말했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종종 하셨어요. 종만이만 아니었으면 하고. 하지만 증거가 없었죠. 그리고 설령 있다 해도 이미 늦었고요. 민호는 아무 말하지 못하고 가방에서 보자기에 싼 항아리 조각들을 꺼냈다. 그리고 편지와 통장을 함께 내밀었다. 선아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읽었다. 눈물이 글자 위로 떨어졌다. 항아리였군요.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그렇게 아끼시던. 정말 죄송합니다. 돌아가신 제 아버지를 대신해서. 아버지는 왜 스스로? 선아의 목소리가 잠겼다. 알고 계셨나요? 저희 집안에서는 그 항아리가 사라진 후로 모든 게 잘못됐어요. 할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아버지 사업이 망하고 어머니마저 병으로. 아버지는 끝까지 그 항아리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 집안의 기운을 지켜주던 것이라고. 민호는 무릎을 꿇었다. 용서를 구할 자격이 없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제 아버지도 평생 괴로워하셨습니다. 그 죄책감이 아버지를 갉아먹었어요. 선아는 한참을 울다가 항아리 조각을 조심스럽게 어루만졌다. 부서졌네요. 금도 가고. 네, 제대로 관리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미워했어요. 오랫동안. 하지만 그녀는 민호를 바라봤다. 당신 아버지도 지옥에서 사셨겠군요. 평생을. 이 부서진 항아리를 보면서. 네, 그럼 됐어요. 선아가 작게 웃었다. 아버지도 이제 편히 쉬실 수 있겠죠. 누군가 진실을 기억해준다는 것만으로도. 민호는 아버지의 산소 앞에 섰다. 보리는 그의 옆에서 꼬리를 살랑거리고 있었다. 일주일 만에 처음 보는 평온한 모습이었다. 아버지 잘 전해드렸습니다. 결국 선아 씨가 받아주셨어요. 바람이 불었다. 나뭇잎들이 바스락거렸다. 그리고 보리는 이제 괜찮아요. 이제 나이가 많아 긴 산책은 힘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먹이도 잘 먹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가 시킨 마지막 임무를 잘 마쳤다고 생각하나 봐요. 민호는 무릎을 꿇고 묘비에 이마를 댔다. 저도 이제 내려놓을게요. 아버지의 짐을. 보리가 작게 짖었다. 슬픈 소리도 화난 소리도 아니었다.
그저 작별 인사 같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 보리는 처음으로 민호의 손을 핥았다. 보리의 눈빛은 더 이상 무언가를 지키려 하지 않았다. 그날 밤 보리는 민호의 방 문 앞이 아니라 그의 발치에서 잠들었다. 그동안의 비밀이 풀린 후 두 생명이 비로소 자유로워졌다.